안녕하세요. 오늘은 2025년 한국 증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미국의 12월 비농업 고용과 졸츠 결과가 중요합니다. 이 데이터는 연준의 금리 인하 전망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럼 삼성전자의 실적 발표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삼성전자의 4분기 잠정실적 발표는 코스피의 방향성을 결정짓는 중요한 이벤트입니다. 최근 증권사들의 컨센서스는 하향 조정되었지만 시장의 기대감도 존재합니다. 고환율 수혜에 대한 기대도 커지고 있습니다.
고환율 수혜가 무엇인지 좀 더 설명해 줄 수 있나요?
고환율 수혜란 수출 기업들이 외환으로 더 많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상황을 의미합니다. 즉, 수출이 증가하면 기업의 이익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같은 대기업에게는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번 주 주가 흐름은 어떻게 예상되나요?
이번 주에는 고용지표 발표가 예정되어 있어 기대감과 경계심리가 공존할 것입니다. 특히 미국의 고용지표가 발표된 후 주요국 증시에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주 후반으로 갈수록 주가 흐름이 긴장감 있게 전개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주의 주요 경제지표 발표 일정은 어떻게 되나요?
이번 주에는 미국의 공장수주, 졸츠 구인 건수, 이즘 서비스업 지수 등이 발표됩니다. 이러한 지표들은 경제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투자자들은 이 지표들을 통해 시장의 방향성을 판단할 수 있습니다.